자, 이제 예배도 끝났으니 반찬에서 밥 먹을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도 유튜브 찍는 게 아직도 어색해. 내 기준에선 그래도 참 많이 찍는 것 같은데 참으로 어색해. 근데 개인적으로 이 냄비 뚜껑도 여기 회사는 참 소비자를 배려하는 것 같은 게 딱 이렇게 세워져갖고 딴 것도 그런가? 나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네, 이렇게 한꺼번에 찌면 되지요. 덮어, 덮어. 됐고, 이번에는 감자. 감자. 칼 어딨어? 껍질을. 아, 이거 감자 칼 어디 갔지? 귀찮네 이거. 아, 예배당을 가서 빨리 이 코로나가 없어져갖고 가고 싶은데 집에서 보는 거랑 예배당 가서 보는 거랑 완전 느낌 다른데요. 에휴, 뭐야 얘 완전 이봐, 이봐, 완전 썩어버렸네. 학교에서 제공해준 건데. <laughs> 이거 말해도 되나? <laughs> 학교에서 저기 뭐야, 요새 엄마들이 애들이 집에 계속 있어야 되니까 학교 못 가서 집에서 밥을 해 먹어야 되잖아요. 그래갖고 보내줬단 말이에요. 내가 보관을 잘못해서 그렇겠지? <laughs> 그런 걸 거야. 나쁜 걸 줬을 리가 없어. 아, 근데 좀 그렇다. 얼마 안 됐는데. 싹둑. 어디까지 저 이씨. 에이, 난 식재료 갖다 장난치는 건, 난 먹을 거 갖다 장난치는 게 제일 싫더라. 그리고 진짜 간절한 사람 상대로 뭐야, 장사똑 챙기는 사람도 싫고. 감자 조림을 대충 하고 쌍쌍쌍 작게 썰어야지 금방금방 익으니까. 아, 이제 다른 요리를 해야 될 텐데 너무 계속 반복해서 똑같은 거라는 느낌이지? 왜? 할 줄 아는 게 없어서. <laughs> 진짜 장마긴 장마다. 완전 우르릉 캉캉 계속 되네. 아, 비 오는 게 좋긴 좋은데 너무 많이 와. 나갈 수가 없어. 아니, 먼저 볶아야지.
안녕하세요.
볶고 나서 전분기를 빼자. 됐어. 그 다음에 두부 붙이고. 나 메추리알 주문했던 것 같은데 왜 안 왔지? 어이야, 왜? 물기가 없나? 어, 이렇게 익었다, 익었다. 익은 거는 빼야지. 집게. 오, 잘 익었네. 오, 제 파릇파릇한 거 봐. 이거 익은 건가? 가위도가. 좀 더 익힐까? 아이, 뜨거라. 기름. 기름을 두르고. 이게 잘 나오고 있는 게 어쩌는 게. 아유, 그냥 하면 쉬울 거를 찍으려면서 하려니까. 어메! 조금 어디 갔니? 제가 드디어 이거 안 눌러붙고서 노릇노릇하게 하는 방법을 알았어요. 예열을 잘했어야 돼, 예열을. 이게 기름을 둘러놓고 물결 무늬가 딱 일어나면 거기서 한 1분 정도를 더 냅두면 완전 딱 좋아요. 튀김이든 부침이든. 나 얘 왜 빼었지? 다 익었는데? 빼도 될 것 같은데? 아, 뜨거! 빼도 될 것 같아. 어메. 빼고. 물기가 없다. 물을 부어, 물을. 아, 뜨거. 이거 어떻게 옮겨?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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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물이, 타면 안 돼. 물 들어갔나 보다. 아우. 어메. 으, 나 튀기는 거 싫어.